안녕하세요. 여행을 만드는 메이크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어지는 날에 자연 속의 아름다운 풍경과 어울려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어갈 수 있는 곳, 마음의 고요를 느낄 수 있는 바다의 풍광이 아름다운 전남 영광을 대표하는 여행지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전라남도 영광군 법성면 진내리 좌우두 일원에 위치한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를 첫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는 기원전 삼백팔십사 년 인도승 마라난타가 불교를 전하기 위해 백제에 최초로 발을 디딘 곳입니다. 고구려와 신라의 경우 불교의 전래 경로와 초전 법륜지이지만 백제의 경우는 마라난타를 통해 불교가 영광에서 최초 도래했습니다. 간다라의 마라난타는 파키스탄, 중국 동진을 거쳐 영광에 들어와 불갑사를 세웠습니다. 법성포라는 지역명의 의미만 봐도 이곳이 어떤 곳인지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영광 법성포의 법은 불교를, 성은 성인인 마라난타로 성인이 불법을 전래한 포구라는 뜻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다라 양식의 유물관과 국내에서는 유일한 사면, 불상 등 다양한 불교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꽃과 조경이 일품인 자연 친화적 휴식 공간을 비롯하여 산책로, 조명과 어우러지는 계단식 인공폭포, 넓은 주차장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꽃과 나무 사이로 만들어진 산책로를 걸으면서 법성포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영광을 대표하는 두 번째 여행지는 역사가 숨쉬는 천년고찰 불갑사입니다. 법성포를 통하여 백제의 불교를 전래한 인도의 승려 마라난타 존자가 삼백팔십사 년에 최초로 세웠다는 설과 무왕 때 행은 스님이 세웠다는 설이 있는 불갑사는 오랜 역사만큼 많은 전설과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으며 보물 제팔백삼십 호 대웅전, 보물 제천삼백칠십칠 호 목조석가 여래 삼불자상, 보물 제천사백칠십 호 불복장전적 등을 비롯하여 팔상전, 칠성각, 만세루, 범종루, 천왕문 등 귀중한 문화재들을 품고 있습니다. 불갑사는 영광 구경 중 제삼경이며 상사화 피는 계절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불갑사가 가장 융성했던 시기는 고려 충정왕 삼 년 천삼백오십일 년에 각진국사가 삼창을 하면서부터이고 당시에는 서른한 개의 암자에 천여 명의 스님이 머물렀던 으뜸 사찰이었다고 합니다. 각진국사가 입적한 후 제자들이 사리함을 불갑사로 옮겨왔으며 왕명으로 비문이 지어졌습니다. 불갑사 경내에 들어서면 먼저 일주문 주위의 난대 상록수림이 눈에 띄는데 하늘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울창한 천연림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불갑사의 여러 문화재 중 가장 돋보이는 것은 불갑사 대웅전으로 단청을 칠하지 않아서 더욱 고풍스러워 보입니다. 특히 대웅전 처마 조각과 연꽃 문양을 세련되게 조각해 끼워 맞춘 대웅전의 문살 등은 옛 선인들의 정성 어린 손길을 엿볼 수 있습니다. 문화 역사가 숨쉬는 천년고찰 영광 불갑사의 옛스러운 자연의 풍경과 고즈넉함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서해안의 랜드마크이자 서해 앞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칠산타워 전망대를 세 번째 여행지로 추천드립니다. 영광 칠산 앞바다를 바라보며 둥글게 우뚝 높이 솟아있는 전남 영광 칠산타워는 전라남도에서 최고 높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전남 영광군 염산면 향화도에 지어진 영광 칠산타워의 높이는 백십일 미터로 전망대에 오르면 영광군의 섬 낙월도, 송이도, 안마도를 한꺼번에 볼 수 있어 절로 탄성을 지르게 합니다. 또한 영광군 염산면과 무안군 해제면을 잇는 국도 칠십칠 호선 칠산대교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 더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타워 주변에는 인근 방파제를 활용한 부대시설 등이 있으며 타워 모양은 영광의 대표 특산품인 굴비의 비늘과 파도, 바람, 태양을 조형화했다고 합니다. 일 층에는 여객 대합실과 수산물 판매장, 이 층에는 회센터와 식당이 있고 한참을 올라가는 삼 층이 전망대입니다. 서해의 아름다운 섬과 그림 같은 포구가 한눈에 들어오고 함평만에서 무안군, 신안군, 임자도까지 광활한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광경은 일품이며 일몰 때는 환상적인 해넘이를 볼 수 있는 영광의 새로운 노을 맛집입니다. 타워 인근 향화도항 수산물 판매센터에서는 영광의 대표적인 특산품인 보리새우와 싱싱하고 맛있는 해산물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는 백수 영광 풍력 발전단지를 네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영광의 백수해안도로를 달리다 종점에서 남해안 일주도로로 접어들면 바닷가 쪽으로 웅장한 풍력 발전기가 끝도 없이 돌아가고 있는 풍경을 만나게 됩니다. 워낙 넓은 들판에 펼쳐져 있어 딱히 한 지점을 찾아갈 필요 없이 적당한 곳에 차를 세우고 감상하면 됩니다. 논밭 사이로 거대한 풍력 발전기가 총 칠십팔 기 설치되어 있고 우리나라 최대 크기의 풍력 발전기가 이곳에 있습니다.
이국적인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풍력 발전단지는 그 자체만으로 이색 사진 명소가 됩니다. 푸른 하늘에 그려놓은 듯 떠있는 구름을 배경으로 풍력 발전기들과 함께 인생샷을 남겨보세요. 영화 독전의 촬영지였던 천일염전을 배경으로 발전기가 돌아가는 모습을 사진에 담으면 멋진 그림이 되겠지만 현재 천일염전은 태양열 발전단지로 변모해 흔적을 찾아보기 힘들어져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사계절 초록 풍경을 연출해주는 벼와 청보리, 파밭이 넓게 펼쳐져 있어 어디를 배경으로 하든 이국적 풍경을 만들어내기 충분합니다. 우리나라 고택 중 가장 특이한 대문채를 가진 매간당 고택을 다섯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전남 영광군 군남면 동갈리 동편마을에 위치한 매간당 고택은 연안김씨 직강공파의 종택으로 매간당은 산속 물가에 핀 매화를 가리키는데 소박하게 지조를 지키며 산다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매간당 고택은 우리나라 민간 고택 가운데 최대 규모인 백이십오 칸의 대저택입니다. 고택은 연안 김씨 직강공파의 종택으로 십육 세기 중엽 김영이 영광군수로 부임하는 숙부 김세공을 따라 이곳에 오면서 연안 김씨 직강공파 집안이 이곳에 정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은 초가에서 출발한 고택은 김함의 손자인 매간 김사영에 의해 천팔백육십팔 년 건립되었으며 서당채는 집안의 자제뿐 아니라 마을에 살던 아이들까지 교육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삼 대에 걸친 극진한 효성을 인정해 나라에서 내렸다는 매간당 고택의 상징인 대문 역할을 하는 삼효문은 겹처마의 팔짝지붕을 하고 있으며 양쪽으로 여의주를 입에 문 용머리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채와 안채를 문으로 구분한 것도 색다르고 사당, 서당, 연못, 마구간도 따로 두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 남도에 살았던 상류 양반집의 규모와 배치로 당시의 모습 그대로 잘 보존되고 유지되어 있는 것이 놀랍습니다. 영광에 가면 반드시 먹어봐야 할 밥도둑으로 유명한 영광굴비를 만날 수 있는 법성포구를 마지막 여섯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법성포는 예로부터 영광의 중심이었습니다. 사흘만 조기를 잡아도 한 해 동안 먹고 남을 정도였다는 풍요의 바다. 칠산의 중심 역시 법성포였다고 합니다. 고려 때 세금으로 걷어들인 곡식을 저장했다 궁궐로 보내는 창고가 있었고, 조선시대 때 역시 부안, 장성 등 전라도 고을의 세곡을 저장했다 한양으로 보내는 국내 최대의 조창이 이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또 이곳을 보호하기 위해 수십 척의 배와 수천의 수군이 주둔했던 서해안 최고의 군사 요충지가 법성포였습니다. 영광굴비란 산란을 위해 추자도와 흑산도 해역을 거쳐 서해안으로 회유하는 참조기가 곡우, 사리경, 칠산 앞바다를 지날 때 잡아 영광 천일염으로 염장하고 해풍으로 말린 것을 말합니다. 영광 법성포에는 굴비 정식이나 보리굴비 정식을 내놓는 굴비거리의 식당만 해도 수십 개가 넘습니다. 값이 다소 비싸고 혼밥이 안 되는 곳도 많지만 굴비구이와 굴비 매운탕, 고추장 굴비 등이 한상 가득 차려지는 굴비 한정식은 영광 여행을 완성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녹찬물에 밥을 말아 살점을 찢어 얹어먹는 보리굴비는 정말 일품입니다. 다도해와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져 있는 전라남도 영광을 구월에 꼭 다녀오시면 좋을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이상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